2025년 1월부터 5월까지 한국의 태양광 신규 설치량은 1.56GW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61% 증가하며 다시 고공행진 중입니다. 2025년 4월 기준 태양광은 전체 전력의 9.2%를 차지했고, 이는 2024년 최고치 8.7%를 넘어선 기록입니다. 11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에 따르면 재생에너지 발전량 비중을 2023년 10%, 2030년 약 21.7%, 2038년 32.95%까지 확대할 목표입니다. 특히 수소암모니아 기반 발전 비중이 2038년에는 6.23%에 달할 전망이고, 이는 청정에너지 전환의 핵심 영역으로 부상 중입니다. 2024년 한국의 수소 생산 시장 규모는 약 3,215만 USD, 2025부터 2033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은 46.9%, 2033년에는 약 1,024백만 USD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수소 생산 전체 시장으로 보면 2024년 약 4,361 100만 USD, 2030년 7,063 100만 USD로 연평균 8.4% 성장이 예상됩니다. 울산은 한국의 수소 중심 도시로 188km 수소 배관망 구축, 수소트램, 수소연료전지 아파트, 수소버스, 수소발전소까지 구축 중입니다. 두산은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기반 발전 시스템을 연간 50MW 규모로 생산하는 공장을 세우며 AI 데이터 센터 등 고수요 산업에 공급 예정입니다. 또한 2025년 1월 기준 한국은 전력에서 화석연료 비중을 약 15% 줄였으며 청정전력 생산은 아시아에서 가장 빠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